안녕하세요. 경남 김해 대표 채굴장 인피니트마인입니다. 오늘은 저희 채굴장 공조시설에 대해 간단한 영상 하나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저희 채굴장 마당에는 스프링쿨러를 설치하여 열을 식히고 있습니다. 채굴장 안으로 들어가 보면 입구부터 대형 팬이 있습니다. 루버 앞에 설치되어 시원한 바람을 안쪽으로 밀어주고 있습니다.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배기팬이 일렬로 쫙 설치되어 있습니다. 모두 잘 가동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뜨거운 공기가 머무를 틈도 없이 쫙쫙 밖으로 빠져나가겠죠? 저기 뒤에 보이는 창문에도 모두 대형 팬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여기 보이는 랙들은 최근 전기 승압 후 추가로 설치하였으며 이곳에는 채굴기 약 350대 위탁 가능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시 왼쪽으로 가보시면 여기에는 대형 흡기팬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모두 잘 가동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희 인피니트마인은 채굴장 위로 올라가 버린 뜨거운 공기를 빼기 위해 천장에도 팬을 설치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인피니트마인 공조시설을 살펴보았습니다. 대형 팬 및 선풍기를 추가로 구매하는 등 공조시설을 더 업그레이드하여 열관리에 더욱더 신경쓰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